먼저 하나님 말씀 봅니다. 생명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 봉독해 올릴 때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낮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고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눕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기도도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른손 들고 인사 한번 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 먼저 기도 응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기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라고 하는 것은 아, 목사 되기 전부터 아, 담임 목사를 통해서 또 신학교에 가서 교수님들을 통해서 수도 없이 들어온 이야기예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냐. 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냐. 기쁨과 기독교는요, 한마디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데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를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성전에서 예배 활동을 통해서 기뻐하고 기쁨의 잔치가 예배예요. 따져보면은. 그리고 아, 기도하고 그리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와 기쁨과 또 이 기도가 없는 그러한 교회는 올바로 서 있는 교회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있는 모든 공동체는 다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쁨이 차고 넘쳐야 해요. 기도가 바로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호흡이에요. 그 호흡이 멈추면 죽는 거죠. 육의 생명이 죽듯이 하나님과의 영적인 호흡이 끊어져 버리면 죽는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만사를 형통으로 인도하는 절대 무기가 바로 기도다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악령과 병마에서 해방되어 승리하는 무기다. 여호와 니시의 무기다, 그 말이에요. 병마와 싸워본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어요. 또 물질과 싸워본 사람들은 그 물질 마귀로부터 승리하는 비결이 바로 기도다. 병마와 싸워서 승리하는 비결이 바로 기도다. 가난을 극복하는 비결도 바로 기도예요. 세상 사업에서 승리하는 비결도 바로 기도예요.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는 비결 중에 비결이 바로 기도입니다. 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과의 막혔던 담을 헐어버리고 화평을 이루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 화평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기도가 빠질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히스기야라고 하는 이름은요, 원래 여호와는 강하시다 하는 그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호와가 강하시다. 그냥 뭐 인간적인 차원에서 강한 정도가 아니라 절대 파워를 가지고 있으니까 아, 그분이 그 아, 한번 우리의 손을 잡으면 절대로 놓아주질 않아요. 아무리 빠져나가려고 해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탕치지 말고 하나님의 손에 붙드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누구냐? 유다왕 아하스 왕과 그리고 대선지자였던 스가랴의 그 딸 아비야 사이에 아들로 태어났어요. 열왕기하 십팔 장에 보면은. 그리고 유다의 십삼 대 왕으로 아버지 아하스 왕의 대를 잇게 됩니다. 이십오 세에 등극을 해서 이십구 년간 통치를 한 왕입니다. 성경에서 히스기야는 네 사람이나 등장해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히스기야가 에스라서 이 장에 등장하고요. 또 선지자 스바냐의 조상 히스기야도 등장을 합니다. 다윗의 아들로 느하랴의 아들 히스기야도 역대상 삼 장에 등장해요. 그리고 남유다 왕국의 십삼 대 왕 히스기야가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어요. 인간은 다 병들어 죽게 되는 거예요. 어, 뭐 불교에서만 생로병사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기독교도 생로병사를 얘기하고 있어요. 나와서 늙으면은 병들어서 죽게 돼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이치이고, 또 불교는 불가, 불가에서 또 뭐, 어, 자기들의 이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막, 어, 세상의 뜻이 나았으면은 나을 때가 있으면 죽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슬플 때가 있으면은 아, 또 기쁠 때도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인생에 태어나서 아, 결혼해서 짝을 이루어서 자녀들을 낳고 아, 희비애락을 겪으며 살다가 결국은 아, 생로병사의 과정을 거쳐서 마지막에 죽게 되는 겁니다. 육은 그런 과정을 거쳐요. 그러나 영은 다른 종교에서는 부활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게 안 돼 있으니까. 그러나 기독교만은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고, 또 어, 우리 예수를 믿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모든 사람들도 부활하도록 되어 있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순수한 다른 종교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하나님의 절대강자, 절대권을 가지고 있는, 절대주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가능하더라 그 말이에요. 오늘 히스기야 본문이 히스기야 왕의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통곡으로 기도하여 생명을 십오 년간이나 연장받은 그러한 기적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인물 사십 탄이에요. 사실은 제가 아파가지고 이 구월 십삼일 날 병원에 입원했다가 아, 다시 어, 새벽에 말씀을 어, 얼마 전부터 이렇게 어, 올리기 시작해서 오늘 다시 아, 시편의 백삼십오 번째에 말씀을 올렸어요. 아프기 전까지 시편의 백삼십사 네 번의 말씀을 전, 전에 올렸고, 새벽에 새벽 묵상으로 이렇게 말씀을 전에 올렸고, 간단하게 세상 사람들이 너무 복잡한 거 싫어하고 단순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말씀도 길게 하면 이제 받지도 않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십 분 미만으로 하려고 그래요. 저도. 아, 가능하면은. 그 한 시간, 뭐 두 시간 이렇게 설교하는 거, 어, 글쎄요. 거기에 아주 심취해서 빠져 들어가기 하는 사람을 제외하고는 너무 지루하니까, 또 시간이 그렇게 없으니까 보지도 듣지도 않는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오늘 히스기야 왕은 바로 어, 십오 년 동안 기도로서 생명을 연장받은 그런 인물인데 인물 사십 탄입니다. 서른아홉 번째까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오늘 히스기야 기도의 대왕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많은 왕들이 있는데, 북이스라엘, 남유다에 많은 왕들이 있는데 그 중에 믿음이 가장 좋은 왕 중에 하나로서 히스기야는 생명을 기도로서 생명을 십오 년 동안이나 연장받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 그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부여받은 왕인 것입니다. 첫째로 히스기야는 진실한 신앙의 소유자였다. 진실한 신앙을 가졌다. 아버지 아하스 왕은요, 우상숭배자예요. 우리가 뭐 자기 아버지가 아무리 훌륭하고 착하고 무슨 뭐 선하고 아무리 좋은 얘기를 많이 해도 예수 안 믿은 사람들은 다 죄인이야. 도리가 없어요. 아하스 왕이 우상을 숨겼, 숨겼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어머니는 아비야 왕비는 어, 스가랴 선지자의 딸이에요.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의 딸로서 신앙이 독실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엄마가 신앙이 좋고 아빠는 아, 세상에 세속의 사람이었더라 그 말이에요. 우상을 숭배하는 세속의 사람이었더라 그 말입니다.
히스기야는 모친의 신앙을 계승한 디모데같이 정말로 그 신앙에 진실했고 모친의 신앙을 계승한 왕이었더라, 그 말입니다. 믿음이 좋으니까 기도 대왕이라는 대자를 붙여준 겁니다. 개인적으로 글쎄요, 어, 그 누구도 히스기야를 기도 대왕이라고 붙여주지 않아서 아마 제가 처음으로 붙이는 것 같아요. 왜? 히스기야 인물, 성경 인물을 연구하다 보니까 아, 이분한테는 왕 중에서 가장 그 기도로서 그 어떤 결과를 아, 응답을 받은 왕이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도 되겠다 하는 아, 그런 아, 성령님의 계시가 있어서 그렇게 붙여본 것, 본 것입니다. 모친의 신앙을 계승했다. 엄마든 아빠든 간에 믿음이 좋으면은 그 믿음 좋은 어, 그 부계든 모계든 간에 신앙을 이어받으면 된다는 말씀을 우리가 교훈으로 얻을 수 있는 덕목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어떤 인물이냐? 정직한 왕이었어요. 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다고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정직하게 행했다. 거짓은 마귀 사탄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 부렁하는 것들은 다 마귀 사탄의 종들이에요. 그 권세가 어? 무슨 뭐 하늘을 찌를 듯 높은 그런 권세 있고 지위가 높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거짓말하면은 그 다 마귀의 종자들이라 그 말이에요. 어, 우상을 회파한 왕이에요. 히스기야 왕은 부왕 아하스가 우상을 에, 섬겼던 그 우상을 회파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성결케 정리하였어요. 이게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 역대하 이십구 장에 이런 말씀들이 다 나와요. 하나님께 연합하여 계명을 철저히 지킨 왕이었더라. 그렇게 하니까 자연히 하나님이 형통하게 해줄 수밖에 없는 거죠. 형통한 왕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고 복된 삶을 영위했다. 십팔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히스기야 왕은 국가의 위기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당시에 앗수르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을 때에 산헤립이라고 하는 왕이 열왕기하 십구 장에 등장하는데 남유다 왕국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항복을 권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자기 그 왕이 자기의 그 파워를 자랑하기 위해서, 힘 자랑하기 위해서 장수들을 데리고, 그리고 부하들을 데리고, 군대 부하들을 데리고 그 적, 공격하고자 하는 그 나라의 성을 포위하고 항복하라, 항복하라 하고 왕에게 권했던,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때에 항복을 권유하고 있을 때 남유다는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싸우겠다고 하나 말뿐이었더라, 그 말이에요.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을 제가 한 말씀만 봉독해 드립니다. 네가 싸울 만한 계교와 용력이 있다고 한다마는 이는 입에 붙은 말뿐이라. 내가 이제 누구를 의뢰하고 나를 반역하였느냐. 아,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뭐 한다고 해놓고 말뿐이에요. 목사님들이요, 아, 좌파 아, 척결한다고, 김일성이 우상숭배하면 안 된다고, 김정일이 우상숭배하면 안 된다고, 예수만 오직 믿어야 한다고 입에 바른 소리로 강대상에서는 잘 짓거리해요. 그래 놓고 뒤로 가서는 호박씨를 까는 거예요. 좌파론자들하고 함께 식탁을 하면서 그들과 결탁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가 보고 느끼는 거예요. 안타까워요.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남유다에 싸우겠다고 하나 말뿐이었더라. 애굽을 의뢰합니다. 이때 애굽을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았다. 이십일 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내가 너를 위하여 저 상한 갈대 지팡이 애굽을 의뢰하도다. 사람이 이것을 의지하면 그의 손에 찔려 들어갈지라. 애굽의 왕 바로는 그에게 의뢰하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조 말기에 고종 황제 때에 그 민비가 민비가 동학난이 일어나니까 전봉준이의 동학난이 왕궁을 지키는 병사들은 칠천밖에 안 되는데 만 이천 명이 전라도에서 동학을 일으켜서 왕궁을 향해서 오니까 민비, 그 고종 황제가 아, 그 와이프였던 왕비였던 민비에게 상의를 하는 겁니다. 민비가 아, 한다는 이야기가 일본을, 일본 군대를, 그 일본 군대가 중간에 들어와서 어, 그 유명한 탄금대에서 신립장군을 어, 맡고 있는 탄금대에서 그때 무기가, 그들은 조총을 가졌고 일본은, 우리는 죽창으로 대항해 싸우는 겁니다. 죽창으로 아무리 찔러 찔러 해봐야 총 한 방이면 다 죽창 가진 사람들이 다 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전멸을 당하는 겁니다. 아, 탄금대 전투라고 일파 고목이 향인즉사라 해서 고사에도 나와요. 그 정도로 유명한, 제가 군에 있을 때에 전쟁사를 공부시키면서 병사들에게 또 군의 간부들에게 교육을 시켰던 그 유명한 신립장군의 탄금대 전투에 일파 고목이, 아, 저 고목나무에서 사람을 향한 즉은 그 사람이 죽더라 이거야. 불을 굽고 죽더라는 거예요. 일파 고목이 향인즉사라 하는 아, 이야기가 있어요. 어쨌든 오늘 싸우겠다고 말하고 하지만은 말뿐이었고 애굽을 의뢰하고 그래 상한 갈대 지팡이 같았고, 또 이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앗수르가 남유다를 멸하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더라 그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우리 대한민국이 아, 정말로 어, 김정은이에게 어, 그, 응? 바쳐져야 하는 그런 나라의 운명을 어, 가졌느냐 하는 문제는 하나님이, 하나님만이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나라가 어, 제대로, 제대로 정신이 박힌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까운 것을 봐요. 어, 너무 깊은 경지의 영성을 가지고 아, 기도를 어, 우리 그 도목사님이나 강 목사님 또 다른 어, 여기에 소속되어 있는 많은 어, 부흥사 목사님들이 어, 기도를 많이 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그래서 한 나라를 멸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인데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이어서 이제 남유다까지 멸망당하게 되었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때 히스기야 왕이 나서서 기도하게 돼요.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편지로 항복을 권유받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어, 열왕기 하 십구 장 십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산헤립이 사신 하나님을 훼방하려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어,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우리 아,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을 알리이다. 유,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알 것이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은요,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의 열방과 그들의 신들을 불사른 것은 그것이 신이 아니고 손으로 만든 나무 돌뿐이라고 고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을 다 회파하고 불쳐지르는 것을 보아요. 그러면서 기도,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겁니다.
자기 아버지가 섬겼던 우상을 다 회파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적국이 지금 항복하라고 풍전등화인데 싸운다고 말만 하지 말뿐이었고 싸운다고 하는 부하들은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이 떨어집니다. 삼십오 절 삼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다 죽여버려요. 산헤립 왕은 우상숭배하다가 수도 니느웨에서 피살되었어요. 적국의 장수가 오히려 피살되는 일이 벌어졌더라 그 말이에요. 그 왕의 적의 왕이 말입니다. 세 번째로 히스기야 왕은 죽음의 위기에서 하나님께 간구해서, 자신의 죽음의 위기에서 하나님께 간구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어요. 이십 장 오늘 일 절에 너는 집을 처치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그랬죠. 오늘 본문에 히스기야 왕이 기도합니다. 삼 절에 내가 진실과 전시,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를 통한 응답입니다. 이 히스기야 이 설교를 제가 여러 번 했어요. 다른, 다른 곳에서. 왜 그러냐? 꼭 내가 왕은 아닌데 내 처한 입장하고 똑같더라 그 말이야. 내가 죽을 고비에 당해 보니까, 죽을 고비에 당해 보니까 히스기야에게 생, 기도를 통해서 십오 년 동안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우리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 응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이사야를 통해서 응답이 떨어집니다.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내 기도를 듣고 눈물을 보았노라. 삼 일 후에 회복하여 하나님 전에 올라가리라. 십오 년간 생명을 연장받아 예루살렘 성을 보호하리라. 이러한 응답의 내용이었어요. 히스기야 왕의 병이 치료되었어요. 무화과 반종을 동초에 놓으니까 나 치유되었어요. 나으니라. 삼 일, 삼 일 만에 성전에 오를 징조를 보여달라고 그래요. 십일 절에 보면은요, 해 그림자를 십 도나 물러가게 하시는 기적의 징조를 보여주신 겁니다. 초자연적인 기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해 그림자가, 아니 자전과 공전에 의해서 해가 가고 있는데 그걸 어, 그림자를 뒤로 물린다는 것은 자연의 이치를 거슬리는 일이에요. 인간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만이 가능하더라 그 말이에요. 그런 징조를 보여주셔요. 히스기야 왕의 기도의 특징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는 기도였더라. 그리고 위기에서 절망하지 않는 기도였더라. 염치와 체면을 무시하는 기도였더라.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결론적으로 히스기야 대왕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는 믿음으로 기도에 응답받아 생명을 십오 년간이나 연장받은 왕이었더라 그 말입니다.
이 정도 돼야 뭐 기도 좀 한다 소리를 듣지요. 어? 여기 그 뭐 어, 능력 기도이니까 뭐 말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 여기서 기도하는 자는 다 능력 받고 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어, 인생의 절망 순간에 눈물로 통곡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거지요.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교훈 삼아서 권위나 체면도 무시하고 국가나 개인의 위기에서 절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고 기도하여 응답받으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어요. 우리도 히스기야 기도 대왕처럼 하나님께 통곡 기도하여 천하에서 귀한 생명을 연장받아 승리하는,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